수험생활 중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
그냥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작년에 면접 탈락을 <laughs> 했는데.
얼마 전에 9급 합격자 발표 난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제가 발빠르게 합격자분들 섭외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22년 국가직 일반행정직 합격한 김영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022년 국가직 9급 토목직 합격한 김정원입니다.
와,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온라인으로 수강하시고 합격하신 김영은 학생이 너무너무 뵙고 싶었다는 교수님 모셨습니다.
오. <laughs> 안녕하세요. 에듀윌에서 국어 강의하고 있는 배영표 탐쌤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각자 선택한 우리 직렬이 있는데 그 해당 직렬 잠깐 소개 다시 한번 해주시고 왜 그거 선택했는지 가볍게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토목직을 선택을 했고요. 그 이유는 토목학과를 졸업을 해서 고민 없이 선택을 했습니다.
음,
사실 원래 출입국 관리직을 준비를 했었는데 코로나가 터지고 엄청 많이 줄어가지고 일반 행정으로 돌린 거고요.
음, 음,
일반 행정이라는 직렬이 어디를 갈지 모르는 게 장점이자 단점인데 그런 걸 좋아하는 편이라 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음.
국가직 점수 어땠는지 평균 점수?
93점 나왔어요.
평균이요?
네.
국어는 몇 점 맞았다고요?
100점 나왔어요.
와, 엄청나다.
에듀윌은 이렇다.
저는 92점.
어우, 잘했네.
오, 겸손하셨네.
다들 너무 훌륭하시다.
엄청 겸손하셨네.
국어 강의 어떤 교수님 걸로 들었는지 다 각자 말씀해 주시겠어요?
저는 문법은 배영표 교수님 거 들었고요.
음,
그 다음에 문학이랑 문제풀이반은 임지혜 교수님 거 수강을 했어요. 임지혜 교수님 수업 들으면은 반복 진짜 많이 해주시거든요. 문학 같은 거
기본 이론에서 하고 심화 이론에서 하고 문제풀이에서 계속 하니까.
지방직 문제 푸는데 남들 다 읽고 있을 때 저는 뭐야 하면서 이렇게 찍고 넘어가고 이래가지고.
에듀윌 따라와!
저는 한 교수님 쭉 듣는 거 좋아해서 배영표 교수님 거 처음부터 끝까지. 그 암기 팁이 많은 도움이 됐는데 사실 처음에 들었을 때는 이제 인강으로 혼자 들으니까 저게 뭐람?
음.
약간 <laughs> 문제를 푸니까 둥둥둥둥 떠다니더라고요.
저희 가족들, 제 아내, 제가 되게 멋있게 돈 버는 줄 알아요. 칠판에다가 막 착 적으면서 자, 다음 가시죠 막 이러면서 하는 줄 아는데 유치찬란하게 수업합니다. 그래도 좋게 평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에듀윌 국어 진짜 재밌습니다. 자랑 잠시. 수험 기간이 각자 얼마나 되셨는지 궁금해요.
음.
저는 요번이 초시였고 작년에 시작을 해서 1년에 합격을 했어요.
와, 깔끔했다.
저는 작년 시험도 봤고 올해 시험도 봐서 1년 6개월 만에 합격했어요.
음.
두 분 다 단기 합격하셨어요. 이것 봐, 표정이 너무 둘 다 밝잖아요. 수험 생활의 하루 일과 하루 공부 시간은 어땠나요?
음.
저는 10시간은 일단 채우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음.
집에서 공부를 많이 했고요. 집 밖에를 진짜 안 나가가지고 작년 12월에 마지막으로 나가고 2월에 처음 연도가 바뀌고 나가. <laughs>
의지가 대단한 친구다, 그죠?
진짜 남들보다 뒤처진다는 생각을 해서 오랜 시간 동안 공부를 했어요. 10시간은 채워서 일요일까지 이제 쉬는 날 많이 없이 해서
와.
열심히 해야지 붙습니다, 여러분. 나 수험생활 중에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
그냥 시작할 때부터 끝날 때까지 오늘 하루 쉴까 이런 생각 좀 많이 했는데 이 길을 결정을 했으니까 또 이뤄내야 되지 않을까 해서 그냥 견뎌냈던 것 같아요.
음.
딱히 슬럼프는 없었어요.
약간 another level 뭐 이런 거 같지 않아요?
네.
작년에 면접 탈락을 <laughs> 했는데 한 번 울고 포기했던 것 같아요.
와.
제가 종교가 없는데 그날에 핸드폰을 보다가 하느님은 이겨낼 수 있는 만큼의 시련만 주신다 이걸 본 거예요.
음.
나를 너무 과대평가했는데 약간 이런 <laughs> 그러면서도 그래도 내가 이 정도는 이겨낼 수 있는 시련인가 보다 하고 다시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제일 어려웠던 과목은 각자 뭐였어요?
저는 영어가
다들 영어야. 정말 언제나 영어야.
저는 출입국 관리직을 할 때 국제법을 공부를 했었는데 일반 행정으로 바꾸면서 행정학을 갑자기 해야 돼서 행정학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음. 음.
지방직 다 보셨나요?
네.
네, 저 지방직도 일반 행정직 받고요.
어떠세요?
점수가 잘 나와서 면접 볼 수 있을 것 같고 공무원 7급도 받고 점수가 괜찮게 나와서 <laughs> 면접 보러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 아, 이건 진짜 대박이네요.
<laughs>
기대해 볼 만한 점수여서 면접 준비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국가직이랑 지방직이랑 둘 다 붙었어요. 그럼 어디로 선택하실 거예요?
다 일장일단이 있어서 뭐가 좋은지 좀 판단을 해서 더 좋은 거를 선택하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다 붙었어. 그럼 뭐 어디 가고 싶어요?
이거 진짜.
국가직은 제가 일반 행정이다 보니까 배치 받는 거 보고 결정할 것 같고요.
어.
공무원은 특성이 조금 확고한 직렬이다 보니까 부모님이랑도 상의하고 제가 가고 싶은 것도 생각해서 결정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사실 저는 이게 궁금해요. 면접 잘 보셨어요?
잘 봐가지고 최종 합격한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전문적인 거는 많이 안 물어봤고 제가 어디를 가서 뭐를 할지 이런 것 좀 많이 물어봐서 제가 하고 싶은 거 다 말씀드리고 이러고 나왔어요.
음. 음.
제가 문화체육관광부를 지원을 해서 그런 쪽에 관심이 많고 그쪽 관련된 경험이 많아서 <laughs> 그럼 그쪽에 조금 특화된 것 같은데 왜 공무원을 하려고 하냐?
음.
약간 이런 거 <laughs> 물어보셔가지고 임기응변으로.
어.
아르바이트도 되게 특이한 걸 좀 했다고.
맞아요. 에버랜드에서도 일했었고 베스킨라빈스에서도 일을 했었고 PC방에서도 아르바이트를 했었고
음.
야,
음.
되는 건.
양표 교수님, 오늘도 말고 빨리 질문.
예. 음. 알바들마다 메인 테마의 어떤 멘트가 있잖아요.
아짝짝짝짝 피터팬과 웬디도 함께 떠나봐요. 네, 에버랜드로.
와!
와, 대박이다.
이제 에버랜드 왔다. 나만의 합격 비법이 있다면?
이렇게 문제를 많이 푸는 거는 좋아하진 않았어요. 기본 이론만 다 알면은 딱히 문제 푸는 데는 어려움은 없어서 기본 이론을 좀 많이 공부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조금 무식하게 공부하는 편이라 쓰는 걸 많이 해서 노트 정리 많이 한 것 같고.
아. 몇 회독 하셨죠?
처음에 교수님이 10회독 하라고 하셔서 10회독 했고
네.
10회독이요?
예.
그건 9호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
실현화했고 교수님 거 따로 거의 그 정도.
와.
딱히 막 세고 하지는 않아가지고 몇 회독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하고 또 하고 하고 또 하고 하다 보면 언젠가 붙습니다.
합격 소식을 그러면 처음 들었을 때 기분은 어떠셨어요?
자, 아버지는 뭐라 그러셨다고요?
고생했다.
어머니는?
축하한다.
누나는?
고생했어.
그게 다였대요. 그냥 다들 너무 예측했대요. 우리 영은님.
문자가 왔거든요. 작년에 면접 탈락한 기억이 있어서 오히려 덤덤했던 것 같아요. 그냥 다시 공부했던 거.
우리 에듀윌을 선택하신 이유, 어떤 것들이 장점인지 본인이 생각하는 거 하나씩 얘기해볼까요?
저는 인강 수강생이다 보니까 조금 나태해지기 쉬운 입장인 것 같은데 에듀윌이 1대1 관리를 되게 잘해주시거든요. 하고 있으면 갑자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와요. 받아요. 그러면 아, 에듀윌이래요. 정말 진짜 느닷없이 전화를 하시거든요. 다른 사람도 나를 보고 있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학교가 에듀윌이랑 무료 강의를 또 몇 개 열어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통해서 들은 것도 있고 학원도 되게 세련되고 멋있다 해가지고 여기 선택하게 됐어요.
진짜 시설 좋아요, 에듀윌 학원.
합격을 쏘다 공무원 합격을 위한 사이다 토크 에듀윌 톡쏘다.
후배 수험생이라고 할까요? 그분들에게 혹시 해주실 말씀 있으세요?
뭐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한데 잘해야 된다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잘했다기보다는 남들보다 좀 더 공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부족하다면은 더 열심히 하는 수밖에는 없는 것 같고, 선생님들 진짜 믿고 따라가시면은 진짜 6개월만 해도 할 수 있으니까 끝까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안 시켰어요.
멘탈 관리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SNS 절대 보지 마시고 나 빼고 다 잘 살아요. 근거 없는 자신감을 가지려고 노력을 하시는 게 좋은 것 같고, 막상 모든 합격생들한테 너 이번에 붙을 것 같아서 시험 보러 갔냐고 물어보면 그렇다고 얘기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저도 사실 제가 붙을지 모르고 갔고 거기서 붙는 사람이 나오는 거니까 알고 있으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멋진 공무원 되셔서 꽃길만 걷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2023년
합격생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와!
와!
저는 구면인데 여기 초면이잖아요.
예. 그렇죠,
<laughs>
그죠, 그지, 그지.
그렇죠. 예.
그래가지고 2배속으로 들었거든요. 약간 슬로우된 느낌이긴 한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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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목소리가.
임지혜 교수님 처음 뵀을 때부터 너무 아름다우셨고요.
안 시켰어요.
와, 진짜 어떻게 저런 외모에서.
됐다, 그만해.
에듀윌.